자, let's talk a little more about 김치. 자, 김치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까요? Do they taste all different? Or do they all taste different? 상관없는데요. 모두 다 다른 맛을 내나요? 라고 했더니 네, 그렇습니다. 그것은요, 그 지역의 기후라든지 생활 방식이라든지 또 문화에 따라서 맛이 약간씩 달라지게 돼요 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? 자, 뭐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라는 말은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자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먼저 they have some differences 혹은 they are different. 둘 중에 하나입니다. 그것들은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으면 they have some differences 라고 하면 되는 거고, 그냥 그것들은 달라요 라고 한다면 they are different 하면 되는 거고, 중요한 건 뒤에 오는 말인데요. 자, 뭐뭐 때문에 라는 말을 넣고 싶은 거예요. 이거 어때요? Due to. 이것도 좋겠죠. D-U-E, due to. 뒤에다가 T-O를 붙여서 due to 뭐뭐뭐 하면은 뭐뭐에 따라서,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가 가해지게 돼요. 그래서 due to the 지역의 기후, local climate, local climate. 이거 local이라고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듣습니다. local이 아니고 local, local, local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서 저기 북부 지방은 또 그 지방대로 뭐 춥고 뭐 이런 날씨가 있고, 저기 남쪽은 남쪽대로 조금 덥고 이런 날씨가 있고, 그래서 local climate, climate 하면은 그 지역의 기후를 말하게 되고요. 또 어떤 게 있을까요? 생활 방식, way of life, way of life, 생활 방식. 뭐 그쪽은 뭐 지붕을 이렇게 만들고 이쪽은 뭐 기와를 이렇게 짓고 뭐 다 다르다고 하잖아요. 그게 김치 만드는데도 영향을 끼치나 봐요. 자, 그래서 way of life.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화 and culture, and culture. 자, 이렇게 뭐 local climate도 있고요. way of life도 있고요. 그리고 그렇죠. 맨 마지막에 culture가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쭉 열거해서 말할 때 A, B, and C 이렇게 맨 마지막에 오는 거 바로 앞에 and를 보통 붙이거든요. 자, 몇 가지 말씀드렸죠? 자, 여기서는 일단 they have some differences 혹은 they are different로 시작한 다음에 중간 연결고리 뭐뭐에 의해서 due to, due to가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 A, B, and C로 말할 수 있다. 자, 여기에서는 뭐뭐가 있다고요? 지역의 기후, 그렇죠. Local climate, local climate. 그 다음에 생활 방식, way of life, way of life. 맨 마지막으로 and culture, 그리고 문화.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김치에 대한 설명 좀 더 자세하게 말해보세요.